oh uh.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まずは、ご演奏をお願いします。はい、えー。よろしくお願います。新海誠イベニ今日は、クリアを見てくださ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2、えー、時間の長い映画を見てくださって、えー、お疲れかもしれませんが、まなのかさんと一緒に、えー、楽しいお話をしていければと思いますので、どうぞリラックスして、もう少しお付き合いください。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전일 상영에 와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2 시간이라는 긴 영화를 보시고 약간 피곤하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오늘 또 하나나노카씨하고 이렇게 함께 왔기 때문에 즐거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릴렉스하시고 즐겨주십시오. 안녕하세요. 하나나노카 이니리다 その意味本日は本当にお越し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っ、ー、と韓国にこうして、あの監督と聡太さんと一緒に来ることができて、<laughs> とても幸せです。本日は短い時間ですが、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え、私自身が9月から商標者になる時に。 한국에 이렇게 감독님과 소타시하고 함께 올수 있게 되어서 정말로 행복합니다. 짧은 시간이겠지만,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독님은 시작 때마다 오시는 거 아시죠? 네. 하라노카님은 요번이 음. 한국이 처음이시래요. 그래서, 그감독님은 자주 오시면오신대로 하랑우 한님은 처음, 오신, 처음 오신대로 특별한 소감이 있을텐데, 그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Kitaka Kango, Koshe, Kantok Tokore, Rishi, Rishi, r i s 떡볶이, 치즈지짐이코무즈을 먹고 싶습니다. 한국에 굉장히 오고 싶었는데 이렇게 감독님과 함께 올수 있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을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은 오늘 바빠서 밖에 관광을 거의 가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다 끝나고 오늘 밤에는 떡볶이도 먹고 또 전도 먹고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は、まあ、3年前に「天気の子でお邪魔した時にまた3年後に会いましょうというふうに皆さんと約束したんですが、えー、その後パンデミックがコロナのパンデミックが起きたので本当にこんな風に直接お会いできるのか不安でしたでもだからこそ今日この場に立ったことがとても幸せです 네, 3년 전에 날씨 아이로 제가 서울에 왔을 때요 여러분들께 3년 뒤에 다시 오겠다라고 약속을 드렸었는데 그 사이에 코로나 팬데믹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과연 다시 한국에 갈수 있을까 그런 불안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더욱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 행복합니다. 그 날도 여러분과 이야기하나고 나노카 와 함께 빵을 먹고, 씻고, 소하고 마시고, 놀그고 소주도 <웃음> 에, <웃음> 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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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눈 뒤에 나중에 저녁을 먹으러 가서 저는 소주도 마시고 마무리도 마시고 소주하고 맥주를 함께 마른 술도 마시고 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소감 잘 들어봤고요. 그 여러분 보신 이 멋진 작품을 만드시게 된 계기를 먼저 한번 여쭤보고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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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라씨가 오늘 오셨기 때문에 가능하면 하라씨의 목소리를 많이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간단하게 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화를 만들게 된 계기는요? 계기는요? 2011년, 12년 전이죠. 지금으로부터 12년 전에 실제로 일본에서 일어났던 동일본 대지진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もしかしたらその災害のことを知ってくださっている方もこの中にいらっしゃるかもしれませんが12年前に本当に大きた地震が日本の東側を襲ったんですねおっしゃるように。어쩌면여기계 えー、地震の後に津波が来て町が燃えて福島がメルトダウンして多くの人が、えー、東日本に住むことができなくなって、えー、西の方に避難した方がたくさんいらっしゃいました、えー、スズメのような境遇の人が12年前日本に実際にたくさんいたんですね 지진이 나고, 쓰나미가 오게 되고, 마을이 불타고, 후쿠시마의 원자력 발전소가 랩트다운되고 그렇게 되면서 더 이상 살 수가 자신의 이 살던 곳에 살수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그 사람들이 서쪽으로 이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스즈메와 같은 경우의 사람들이 실제로 12년 전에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の中に出てくるいくつか의 풍경은 일본에実際にあった風景です そうですねあの実際に津波の後町が燃えましたし、えー、ビルの上に打ち上げられた船というものもたくさんありました、えー、津波が建物の高さを超えて襲ってきたから船がビルの上に飛び残されたんですね그렇기때문에이영화속에나오는풍경은실제로일본에있는풍경이많이들어가있습니다 불타는 마을도 쓰나미 가온 뒤에 실제로 수많은 화재 속에서 불탔던 것이 사실이고요. 건물 위에 배가 올라가 있는 장면도 나오는데요. 쓰나미가 건물의 높이를 넘어서서 완성이 때문에 배가 건물 위로 올라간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예, 뭐, 어런 분이 가만실화가있는건들에는데요 하지만, 다만, 그거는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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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러한 슬픈 실화가 베이스가 되어 있는 작품이긴 한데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보시면서 웃으시고 또 흥분도 하시면서 즐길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영화가 되기를 바라고 만들었습니다. 에서는 목사지가, 실제로 어떤 재해가 왔다としても, 그 나도, 역시, 또한번 웃으면서, 기지로 성장할 수 있는 것이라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들고 싶었던 이유는 실제로 우리가 그 어떤 재해가 일어난다 할 하더라도 그 뒤에 다시 웃으면서 제대로 성장해 나가면서 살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목소리> <목소리> 그래조기나니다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조금이라도 웃으시고 또울면서 보실 수 있었다고 한다면 저는 그것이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나무 이, 이, 코 습, 니다. 런 마음으로 만든 작품인데요. 오늘은 모처럼 하라 나노카 도 같이 왔기 때문에 더빙의 실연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お父ちゃんの夜におひやこし、愛媛であの地下と出会ったっとに、い、えー、になった颯タさんを助けて、学校の後ろ戸閉じまりするシーンですね。 에 이메 향에서 치카리 만난 뒤에 의자가 져버린 소타 씨를 도와서 스즈메가 학교가 뒷문이 되어 있는 것을 그 문을 닫는 장면입니다. 어. えっと,そうですねあのまああそうだえ今日ソウタさん役のはまソウさんが来ていないのであの精々ながらえ私が相対こう大役でやらせていただきます じゃあちょっとそのまあアフレコの指示ではないんですけど鈴芽郷太が一人で通してるところを走って助けに来るので走って来る域から入りましょう。 네그 예, 그 더빙 연기 지시 비슷한 건데요 일단 달려와서 소타를 돕기 때문에 달려와서 그 호흡이 가빠진그 연기부터 시작해 주십시오 네자이리 세, 서 3, 2, 1킬에에소나라미와 시누가 고왁그나이요가 고왁그나스즈키미가카기 가겐 에아나고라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두달 동안 처음을 처음 하시게된 하라나노카 씨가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서 스즈메에게 훌륭한 영혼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어주셔서 매우 기쁘셨죠? 실제로 더빙을 해보시니까 어떠셨나요? そうですね、最初はとても不安でした、うん、あのでも監督があの毎回何度もテイクを重ねるんですけど一言のセリフに,につき、えっと、毎回すごく素敵でした菜乃華さん本当にありがとうっていうふうに言ってくださってそのままでいいよっていうふうに言ってくれたのが自信につながって 마지막까지 살아낼 수 있었습니다. 네, 처음으로 하는 성우연기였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했는데요. 할 때마다 매번 감독님께서 제가 하나의 대사를 여러 테이크를 굉장히 거듭해서 했는데요. 매 테이크를 할 때마다 감독님께서 아주 훌륭해요, 나노카 씨. 정말 고마워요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지금 이대로가 좋아요라고 해주셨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끝까지 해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훌륭한 수준에 고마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제가 듣기에는 오히려 더 오리지널 소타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질문을 세 개만 받을게요. 그세 개를 받고 질문 해주신 분께 감독님과 하라나오카님의 친필 사인 당긴 포스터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가열차게 질문해 주시고요. 제가 뽑을 거기 때문에 감독님을 엉망하지 말아 주십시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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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썼잖아요. 다 봤어요. 여기 가운데, 저 후드 집업 입은 남자도. 여기. 아, 여기. 저요? 네, 제 저요? 예. 네. 아, 예. 어, 이번에 그 스즈메 역할을 맡은 그 나노파 씨가 더빙을, 어, 성우를 처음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저는 원래 애니메이션 굉장히 좋아했고요. 그래서 성우분들은 정말 대단하고 또성우うふう 어렵다고 생각ですねね。え私は나アニメーショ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하라나노카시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더 다양한 연기를 하고 본인의 재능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게 행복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감독님의 작품에 출연한다고 하면 또 저는 응원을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경끼신 여자분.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아, 감독님 영화를 좋아하는 아들을 덕분에, 이번 처음 감독님을 알게 된, 대한민국 중학생 아들 엄마입니다. <웃음> <웃음> 저희 아들이 감독님의 따뜻한 영화를 만들고 싶어 하는데요. 그, 어, 따뜻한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어, 소양을 갖춰야 되는지, 그, 어,

もうの僕に今映画を作らせているのは、まあ、それこそ息子さんの年のような中学生や高校時代のいろんな思い出です特にそのいろいろうまくできなかったことが今でも自分の中に残っているんですねこう好きな人に声をかけられなかったとか、えー、試験がうまくできなかったとかああいう,こう何か世界に対してまだ自分が緊張していたあの時の感情が今のような映画を作らせています。 네, 제가 이렇게 영화를 만들 수 있게 된 것은 아마도 저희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느꼈던 여러 가지 추억들이 지금 영화를 만들 수 있게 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추억들도 특히나 제대로 잘 되지 않았던 일들, 지금 생각, 지금도 그런 것들이 많이 기억이 나고 있는데요. 좋아하는 사람에게 말을 걸지 못했다라거나, 아니면 시험을 잘 보지 못했다라거나, 혹은 여러 가지 세계에 대해서 제가 아직도 긴장하고 있었던 시기에 느꼈던 감정이 남아 있어서 그 감정들이 지금 저에게 영화를 만들게 하고 있습니다. ですのでまだいいこともね、悪いこともたくさんの感情を息子さんにたくさん味わわせてあげてください。ロキテモネ、ジョーニーリガン、チュチアルニリガンガネ、んカヤマゴマニンカンジョール、アデニミープケイチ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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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チ 私はあの新海監督の,あの作品に心を救われたっていうふうに思っててできっとあのそういう方が世界中にいらっしゃってだからあのそういうふうに素晴らしい人にあのきっとなっていくんだと私は思います。あの 頑張ってくださいいろいろ大変だと思うけどあのたくさんこの映画を見てあの明日を生きる活力にしてもらえたら嬉しいです頑張ってくださいええ、私はシンカイマクト監督の作品を見て私の心を保護すると考えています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에 그러한 사람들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훌륭한 사람이 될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힘든 일도 많이 있으시겠지만 이 영화를 보시고 내일을 살아갈 수 있는 활력을 얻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십시오. 어 일어 일어 오신 분, 네, 지금 일어 오신 분. 아 말씀하세요, 왜 앉으세요? <laughs> 네. 이게 작품을 만드실 때 약간 뭐가 힘들었던 점이나 재미있었던점 같이 그런 재밌는 비하인드 같은 게 있으신가요? すすごいエネルギーですね <laughs> 大変だったことはなんだろうな。あのー えっとですね、やはりその東日本大震災という実際にあった災害のことをエンターテインメント映画の中で扱うということにいろんな悩みがありました今でも12年前の災害ですから忘れてしまった人もいれば今でもずっとこう心の痛みとして抱えている人もいるんですねですからどうすれば傷つけないでエンターテインメント映画できるんだろうということをたくさん迷いました 힘들었던 점은요. 역시나 동일본대지진이라는 실제로 있었던 재해를 엔터테인먼트 영화로 다루려고 했었기 때문에 그 점에서 고민이 매우 많이 있었습니다. 12년 전에 일이기 때문에 벌써 그 일에 대해서 잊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본인에게 매우 큰 상처로 남아있는 분들도 실제로 많이 계시고 그래서 영화를 만들면서 그런 분들에게 상처가 되지 않게 표현을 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였습니다. まあそのためにはどうううすればいいいだろうということをたたくさん考えましたこの映画はファンタジー映画ですからたくさんの嘘があるんですね。都市というのは実際にいないし大臣もいないし要氏、まあ、もないですよねそういう嘘をたくさん映画の中でつく中でどうやれば皆さん傷つけないで見てもらえるんだろうというふうに考えました。 어떻게 하면 그렇게 상처를 주지 않고 만들 수 있을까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이 영화는 일단 판타지이고 거짓이 여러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토지시라든지, 또 다이진, 그리고 요석 같은 것이 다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거짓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 거짓이 들어가 있는데 동시에 어떤 식으로 이런 일들을 겪은 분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였습니다. その時に自分が思ったのはそのスズメの感情にだけは嘘をつかないようにしようというふうに思ったんですねスズメがしゃべる言葉やえ思う気持ちについて嘘がなければ、えー、単に震災を利用しただけのエンタメだというふうに思われないで楽しんでもらえるんじゃないかというふうに考えました「スズメの感情は全然ポジションを抑えるだ」と考えました。 스스매가 하는 말, 생각, 기분 같은 것에 있어서는 절대로 거짓을 하지 말자, 거짓인 것을 만들지 말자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렇게 만들었을 때 재해를 이용해서 엔터테인먼트 영화를 만들었구나라는 식으로 생각하지 않고 또 즐길 수 있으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 생각에 도달할 때까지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つながったこと、楽しかったこと、まなかさんは何ですか。ええ、はじいんめでの声のお芝居だったので、基本的にほぼすべて難しかったんですけど。えっ、ー、と、特に難しかったのは、アクションシーンがとにかく多いので。えっ、ー、と、カメラの前に立ったまま、あの。 호흡을, 뭐랄까, 달고 있는 감정을 발휘하는 것이 어려습니다 네, 일단 저는 처음으로 선물을한 것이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거의 모든 것들이 어려웠습니다. 특히나 이번 영화에는 액션씬이 매우 많았기 때문에 카메라 앞에 서서 호흡이라든지 이런 것을 달리는 호흡이라든지 그런 감정을 표현하는 것들이 힘들었습니다. 그아카아시たりとか,あの,ちょっとスクワットして테카やってま 그래서 더빙을 하기 전에 그 자리에서 좀 달리기를 해 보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본인의 호흡을 좀 만들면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말씀 주시면은 여기을하서 받고 그 다음에, 끌린사를 하기 전에, 그, 감독님, 그, 너의 이름은 때는 공약을 하는 바디 하셨었는데, 기억하세요? 예. 아, 지금 이 자리에는 감독님의 그, 든든한 조력자이신 코믹스웨이필님의 여러분 스분들와 계세요. 예. 예. 그스태프들 앞에서 공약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ミスエルフィルムズのスタッフの皆様が今ここにいらしているんですけどスタッフの皆様の前で監督が今日ちょっと公約を知ってほしいと思います、はい、公約えー、っとそうですね「君の名」の時にも同じ話をしたんですけど韓国で300万人の方が映画館に来てくれたらもう一度韓国に来て大演説をやりましょうという話をそういえばしたこといたしました 같은 이야기 했던 것 같은데요. 한국에서 300만 명을 동원하면 다시 한국에 와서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겠다라고 너희 이름인데 이야기를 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에 슬램덩크에 지고 싶지도 않고 또 다시 한번 한국에 오고 싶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주위 사람들한테 이 영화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해 주십시오. 아 <웃음> <웃음> 여러분, 감독님을 가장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만날 수 있게 기대하면서 감독님과 하라나노카님의 오늘 무대 인사 끝인사를 끝으로 여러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진사 <laughs> <laughs> 네, 월드 미팅ミーティングでも感じてたんですけど韓国の皆さんの反応がすごく温かくて熱量がすごくて嬉しかったですね、俺、に、게く。そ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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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굉장히 そう。고うそう。そう。そう。そう。고있そう。そ この作品は私にとってあの一観客としてもう宝物のような作品であの今ある大切なものに気づかせてくれるようなあのきっとあの誰の心にもすごく温かいものが残るような作品だなと思ってます今日あのこうして見ていただけて本当に嬉しいです楽しい時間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저의 문화 에 저에게 있어서 한 명의 관객으로서 보물과 조각진 작품입니다. 지금 있는 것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는 작품이고, 그 누구의 마음속에라도 따뜻한 것을 남겨줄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화를 봐주신 것에 대해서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大好きな国である韓国にナ、えー、ノカさんと2人で来ることができて、皆さんとお話することができて、本当に幸せな時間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今、の世界中で災害がどんどん増えています。日本は 地震がたくさんあって韓国には地震がありませんがでもそれ以外の災害がたくさんありますよね、えー、豪雨災害もあるしコビットもありましたし戦争も起きています僕たちは災害に囲まれて生きているんだと思います 네, 지금 전 세계에서 굉장히 많은 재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지진이 있고요, 또 한국에는 지진은 없다고 하더라도 그 외의 재해가 여러 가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그큰 비가 내릴 때도 있고요, 또 코로나 팬데믹도 있었고요, 그리고 전쟁도 있고, 지금 전 세계가 재해에 둘러싸여 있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そんな風にどんどん残酷になっていく世界の中で、えー、僕たち個人がどういうふうに世界と向き合って生きるのかということを、えー、この映画を作りながら考えていました皆さんも、まあ、自分の世界の映画だというふうに思ってこの映画を見ていただければとても嬉しいです 네, 그렇게 잔혹한 세계 속에서 개인들이 이 세계를 어떤 식으로 마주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한, 생각을 하면서 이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신의 세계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영화를 봐주신다면 기쁘겠습니다. 슬램덩크에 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